Chun Ha Jang Sagun Shi J.
기분이 나쁜 정도가 아니지, 이거는.
네, 이 뭐 말이 되나 싶을.
이건 모든 나의 모든 걸 뺏긴 거거든, 이게 사실.
네.
내가 어렵게 일궈놓은 모든 걸 뺏기는 거잖아.
아우, 억울하죠. 이거는 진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찾을 수 있는 방법을 택하겠죠.
다른 사람이 내가 명현만이라고 하면서 협박하고 네가 무슨 명현만이야 하고 어이가 없을 것 같아.
일명 남산 돈가스라고 건물주의 지위를 남용해서 온갖 갑질과 심지어 폭력까지 행사해 가면서 남산 돈가스 임차인을 내쫓습니다.
야, 이건 뭐 하는 거냐?
저는 이제 여태까지 한 십여 년 동안 마음고생을 사실 좀 많이 했어요. 얘기하면서. 이게 뭐 정의가 거꾸로 돼 있으니까. 예?
아, 그렇죠.
가짜가 진실이 되고 나는 마음속으로 우리가 응? 응? 진실인데 이거 가짜 취급받고.
예.